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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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ay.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아구 이뻐라. 나는 내 자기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재수 없는.
여름에 태어난 못생긴 당신을.
그만! 그만 불어. 그만 불어.
우쭈 우쭈
신동아!
우쭈 우쭈.
노랑!
<laughs> 아가 덥지?
오늘 단백질 가루도 살 거야. 자신의 생일 선물 사줘요. 작년 내 정작년 내 생일 기억나? 우리 텐트 가, 하러 가잖아. 좋아가지고. 나 너는 약간 뭐 과일 따서 그런 거 재미가 뭐 뭐라?
자연? 아, 벌레만 많고. 그래도 즐겁게 할게. 그래서 너는 뭔데?
나는 포도. 왜냐면 어,
포도. 포도는 영어로 grape.
자기야. <laughs> 약간 그만.
포도는 중국어로 푸타오. 포도는 일본어로 보다.
너 욕 먹고 싶지 않으면 아가의 뭐는 다 사.
무슨 케이크 먹고 싶어? 내가 닭가슴살 케이크 만들어줄게.
음, 싫어.
왜?
차라리 안 먹어.
내 중국어는 몇 살 수준이야? 내가 봤을 때 그 다섯 살보다도 못하는 것 같아.
다섯 살 아이 이미 너보다 말 엄청 잘해.
그니까.
근데 나는 한국어 수준 몇, 뭐, 몇 살 수준이야?
너?
어.
음, 중삼?
세살 고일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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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길들한 글 못 읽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취소, 취소, 취소.
음.
중삼도 좀 거- 구하게 줬어. 아, 초육, 초육.
에이, 그거 약간 좀 과해.
중학생 들어가고 싶어?
어.
알았어, 그럼
<laughs> 종이, 종이.
중이?
음.
그래.
종이, 종이. 에이포 용지 종이.
아!
피트니스 그렇게 이런 거.
가지고 싶어? 늦었어, 자기야. 너 이미 생일 선물 받았잖아. 칠십 킬로그램 되면 사줄게.
칠십 킬로그램?
<laughs>
나는 이거 안 돼. 너는 알아서 줘. 이런 것도 있는데 아보카도 비교해봐. 아보카도, 유자, 새우, 야채. 너는?
토마토 단, 단호박 치즈.
중간에 뭐야?
치즈.
치즈. 아유, 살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음. 나는 이 소고기 하나 사도 돼?
이건 뭐야 또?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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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새로운 거야. 야, 불고기.
아, 안 돼.
설사 너무 좋은 거인 것 같아.
아니야.
아, 하나 사.
다 먹지도 못해.
아, 먹을 수 있어, 자기야. 这五个月这就来一次。 가자.
욕심.
아니, 이만큼 필요해.
<laughs> Good morning. 아침 소개. <laughs> 이게 닭가슴살 같잖아요. 근데 이게 비건 샌드위치라서 닭가슴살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 뭔지는 모르는데 여기다 이렇게 푹 찍어서 음, 이빨에 끼면 안 되는데. 그러면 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시카 지우개 패드로 결 정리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피부 결 집착러로서 이런 닦아 쓰는 패드 없이는 못 살거든요. 솔직히 지금까지 써본 패드만 한 열 종류는 넘을걸요? 근데 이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는 제가 사용해본 패드 중에 제일 순하고 결 정리는 확실한 제품이라서 지금 벌써 이게 딱 세 통째예요. 이 패드 크기가 이렇게 보시면 볼 다, 다는 아니지만 거의 가릴 수 있을 만큼 기존의 다른 패드들보다는 더 넉넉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일단 냉장고에 넣어놔요, 항상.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를 이렇게 붙여놓고 열감을 케어하면서 머리 말리기도 진짜 편하고 여루도 이게 사이즈가 커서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 패드 자체도 엄청 얇아가지고 한번 쓸고 나면은 솜이 막 이렇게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이게 너무 거칠어서 피부에 너무 자극이 되거나 이런 제품들이 있었는데 이 시카 지우개 패드는 도톰하고 엄청 부드러운 촉감의 패드예요. 근데 또 이게 부드럽다고 해서 각질 정리가 덜 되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이렇게 피부 결대로 싹싹 쓸어주면 됩니다. 딱 봐도 엄청 상쾌해 보이죠? 패드 쓰고 이 정도면 진짜 순한 거거든요. 제품이 여드름성, 민감성 피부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서 딱 저 같은 파워 지성인들한테 진짜 잘 맞을 패드인 것 같아요. 역시 화잘먹템으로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아무튼 저도 이거를 세 통째 사용하고 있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킨케어는 제가 항상 사용하는 시카 흔적 세럼. 진짜 찐으로 구라 안 치고 이거 첫 병째거든요. 올여름에 이거 없었으면 어떡하나 싶을 정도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왜냐면 제형 자체가 응? <laughs> 이렇게 주르륵 흘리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엄청 가벼운 액상 제형이어가지고 산뜻해서 진짜 매일매일 손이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 아침, 저녁으로 맨날 써요. 싹 흡수된 거 보이시나요? 이 제품을 통해서 흔적 케어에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홍조나 트러블 자국 난데 이거를 두세 번씩 맨날 덧바르고 잤어요. 저는 오히려 덧바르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속부터 딱 수분감이 쫀쫀하게 채워지는 느낌이라 속건조가 진짜 싹 잡힙니다. 저 같은 파워 지성인뿐만 아니라 약간 수부지 선녀님들한테도 진짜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좀 전에 사용했던 이 시카 지우개 패드랑
올 여름에 루틴처럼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진짜 이거 단 두 개로만 스킨케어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톤도 맑아지고 요철이나 이런 흔적도 여기 흔적 엄청 심했는데 지금 케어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아직 안 써보신 선녀들이 있다면 꼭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잘 폈죠, 오늘은? 요새 중국 퍼프 쓰는 거에 맛들려가지고. 근데 이거 진짜 좋거든요. 중국에 있는 분들은 좀 사보시길 추천. 눈썹을 이거 베이스 섀도우 깔아줄게요. 로가 아침에 일찍 볼일 있다고 해서 나갔는데 제 시간에 돌아올지 모르겠네요. 가만 있어보자. 어떤 색을 쓰면 좋을까요? 이 팔레트 써볼게요. 여기서 제일 딸기우유 같은 색으로 좀 이렇게 오버다 싶을 만큼 내려오도록 이렇게 베이스를 그리고 회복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제가 케이케이비 갔을 때 샀던 건데 핑크핑크한 펄이에요. 음. 립은 요 십 퍼센트 퓨어 글로우 틴트의 마젠타 듀 색상을 발라볼게요. 이런 코랄빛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짠! 계곡 갈 준비 끝냈습니다.
예, 예.
지금 살짝 늦어가지고 좀 빨리 가야 돼요.
음, 음. 근데 우리 왜 그냥 계곡인지 설명해 드려 주세요.
해드렸어요.
또 한번 해봐.
바로 이분의 생일입니다.
어. 아니 근데 난 너네 알려줄게. 계곡 이런 데로 떼거나 아니면 과일 떼거나 이런 식 계절이야. 어쩔 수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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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꼭 가야 돼.
예, 예.
예.
원하는 대로 <laughs> 생일 파티 겸 휴가.
음.
<laughs> 출발하기 전에 제가 화장하면서 소개해드렸던 어, 예예.
음. 닦은 거? 아, 그건 너무 좋아. 나는 이거 준 원인은 뭐냐면 항상 밀어서 밀어서 까지 나오거든.
음.
그래서 이거를 살짝 닦아서 다 떨어져. 진짜 괜찮아.
지난번에 이거 소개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음, 음,
이왕 살 거 또 할인될 때 사면 좋잖아요. 시카 지우개 패드랑 시카 세럼 두 개를 같이 구매하시면 바로바로 짜잔!
음.
이 파우치를 증정해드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Enjoy the little things in your life.
여행 갈 때 유용한 summer 파우치예요. 파우치 안에는 이거 패드, 소개해드렸던 시카 지우개 패드 열 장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음, 음. 열장.
이게 좋은 점이 여기 지퍼팩이거든요.
응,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넣어서 여행 같은 데 가고 쓰고 또 닫아놓고 쓰고 닫아놓고 하니까 이거 너무 편한 거예요.
음, 음.
솔직히 이거 여행 다, 다닐 때 이거 들고 다니기 좀 크고 무겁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이거는 시카 키트라고 해가지고 클렌징 폼, 시카 흔적 세럼, 시카 크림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삼 종 세트를 증정을 지금 해드린다고 하니까
응. Enjoy yourself. Enjoy the little thing.
아가리 좀 닫아. 더 자세한 할인 내용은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도 댓글 이벤트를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두 개를 총 열 분께 증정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래.
그럼 계곡으로 출발! 뚜띠 어디 가요?
兄弟,
右转后一百五十 米向左前方。
찐시골, 찐찐 시골. 와우.
찐으로 쉬고 맞아.
아, 왜 이렇게 화분이 많지?
아, 아시아 게임잖아. 지나가서도 약간 안
도대체
三百米 处 有
예뻐잖아.
아시아게임 돈 얼마 쓰는 거야?
违章 拍照。
<laughs> 뭐라. 네.
근데 그거 다 세금 아니야?
五百 米后靠右直行，进入 I 二四九。
맞아, 그거 다 세금이지.
대박이다.
근데 이런 거 심어서도 예뻐.
即将 靠右直行，进入 I 二四九，有连续违章拍照。
음. <gasps> 와!
와우.
조심조심.
아, 내려야 돼. 살짝 구경. 야, 진짜 예뻐.
사진 찍어줘요?
어. 아, 진짜 예뻐, 자기야.
오! 어, 여기 이쁘다.
야, 진짜 예뻐, 자기야. 여기 진... 오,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진짜 많다.
진짜 예뻐. 어, 창고야, 창고. 나한테 창고야. 나한테 창고야, 여기 안에.
이, 어머, 이제 나오세요.
진심으로. 어우, 너무 예쁘. 너무 더워, 디디디.
어휴, 더워라. 살짝 내려도 덥네.
내 말이. 我们到了.
마이?
이게 뭐야? 여기 我们到了 또 있는데.
환장스러워, 환장, 황당하네.
哎，你好，我已经到村里了，但是我好像迷路了。我我导航的位置显示我就给我找到了一个桥头，就给我就说到了。
一百六十米后靠左前方。
와.
Happy birthday. 짠짠. 어때요?
나는 좋아요. 나는 마음에 쏙 들어요.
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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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옳지.
어? 물고기 있어.
어디, 어디?
어, 어 여기 나도.
빨리, 빨리, 빨리. 잡았어?
아니.
뭐야?
방금 분명하게 여기 뭐를 봤는데 여기 또 있어.
뭐야?
새우.
Here we go again, you think by now I know better. Locked in my head, romanticizing forever. Last love I found, knees met the ground and all my roses died. Swore I was through, but looking at you, I think I changed my mind. Yeah, let's fall in love for the fun of it. Diving head first into all of it. Oh, what a
어, 엄청 많아 여기 물고기. 어, 피 왔네? 야, 피 내려서.
어머나.
아, 지랄 더러 진짜.
주접 그만 떨고 빨리 와.
아이, 나 한 마리 더 잡으려고 이제.
야, 비에 쓸려가 빨리 와. 자기?
알았어. 들었어? 말아. 제일 너 그 한입 먹는 거 제일 시원하고 제일 달아. 한 먹어, 아직 먹어. 얼, 야, 여기 얼마네?
만족?
얼마네? 아, 만족.
선생님 만족?
어, 물 더 깨끗하면 완벽.
그러니까 계곡에 뭔 물이 이렇게 저수지 아니야?
내 말이. 只要不掉下去。可以。来。不不不。
와우.
맛있어? 너 먹어.
왜 이렇게 잘 구워?
당연하지.
응?
쓸 거야.
응. 어, 벌레.
여기.
어, 어떡해. 벌레가 너무 나와.
너 앞에도 안 보여, 땀.
아.
썰어줄게. 어, 치즈, 치즈, 맞아, 치즈. 야.
치즈 샐러드네. 거봐, 내가 이거 절대로 맛있을 거라고 했잖아.
음.
어머나, 씨발 환상.
먹어봐래. 야채나 하나 먹어봐.
그러니까 야채 좀 먹어.
음. 음. 신내 오죠.
건강에 좋아.
아. 맛있을 것 같아. 먹어봐. 바삭하고 고소해서.
음! 야, 이거 한번, 한번 아가닥 깨물어봐. 너 왜 이렇게 잘 구워?
넉넉이야, 넉넉.
음. 어, 존맛. 초점이 아주 쓰레기야. 쓰레기.
가서
뭐야? 태풍이야?
그런 것 같아. 너 쉽네. 나는 사라져. 존나 날파리 들어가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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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잡았어?
아니.
아, 누렁이 온다. 자두야, 이리 와. 오빠, 자, 누렁이 왔어, 빨리.
어. 다 버렸잖아.
와, 여기 물 깨끗하다.
깨끗하고 엄청 물 빨아.
오. 함정수사야?
응.
<laughs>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장실 약한 물.
으, 아구 이뻐라. 이유, 이유, 이유. 아가야, 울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옳지? 옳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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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근데 얘는 또 거부하지 않아. 또 놀고 싶어.
아, 저 새끼 계속 자주 지켜보는 거 봐.
에이, 남자 강아지 왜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laughs> 귀여워. 운동 완. <laughs> 내가 무지개 보여줄게.
아이씨. 아우, 그만 나대.
어어. <laughs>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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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laughs> 자, 이제 케이크를 불고 집에 갈 겁니다.
응. 예, 예.
짜잔.
빨리 고다. 오.
랑호나 기다리시오.
어우, 씨발, 목이 진짜 존나 물어. 어떻게 해야 돼, 자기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자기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오.
히히.
네.
프레이즈.
생일인데. 음, 야.
지금 여러분, 지금 모기가 너무 심해서
음. 흙이 많아.
지쳤어. 아, 온몸이 찝찝해. 모기 몇 번 물렸어?
대박.
아유. 이거 먹으면 근육맨 되는 거예요?
예, 예. 제가 근육 많이 키워야 됐으니까.
와우.
아! 이거 한 수접이 삼십팔 그램. 그래서 내 근육 삼십팔 그램 챙기세요. 필요 없어요.
우와.
그래서 이거 닫아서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정 떨어져.